도둑년이라 부르던 그 입에서 사장님이라는 말이 나온 날이 있었습니다. 저는 30해 동안 국밥집 부엌에서 새벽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제 이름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 통장에서 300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의심의 중심이 되었고 시장엔 소문이 칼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어떻게 빼앗긴 이름을 되찾았는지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경로당이 시끌벅적하던 그날, 저는 방 앞맨 뒤에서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눈에 띄지 않게 아무도 저를 신경 쓰지 않는 그 자리가 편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가 마이크 앞으로 나가시더니 아무 말 없이 바닥에 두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저는 숨이 턱 막혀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 집 진짜 사장은 제 며느리 김선영 사장입니다. 그 순간 사람들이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고 몇몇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수군거렸습니다. 고개를 든 어머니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제가 평생 들어왔던 비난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저는 심장이 크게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어머니는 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느려터진 년, 사람 잡는 년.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 앞에서 저를 사장님이라 부르고 계셨습니다. 귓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현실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손등을 꼭 쥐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저는 아직 이 진실을 모릅니다. 저는 올해 62입니다. 30해 동안 새벽 5시만 되면 자동으로 눈이 떠졌고 제 하루는 국밥집 불을 지피는 것으로 시작됐습니다. 맨 처음 뜨거운 냄비에 뼈를 넣는 순간 어머니의 목소리가 따라붙었습니다. 선영아, 손이 그리 느려서 장사되겠나. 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곧 됩니다, 어머니. 국물은 천천히 우려야 깊어요. 하지만 속에서는 늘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내 손끝이 이 집 국물 맛을 책임지는데 왜 내 이름은 간판에 없을까? 저는 가끔 손님들 사이에서 칭찬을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역시 이 집은 맛이 깊네. 국물 맛이 예전 그대로야. 그럴 때면 마음 저 깊은 곳에서 작은 희망 하나가 움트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한마디는 그 희망을 바로 꺼뜨리곤 했습니다.
느리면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장사는 속도가 생명이다. 그 말은 뜨거운 국물보다 더 깊이 제 손등에 새겨졌습니다. 30해를 그렇게 살았습니다. 칭찬은 가게 것이었고 질책은 언제나 제 몫이었습니다. 맞은편 철물점 진갑돌 씨는 시장에서 제일 입이 빠르다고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웃기려는 말 속에 진심을 한 스푼씩 섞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루는 철물점 셔터를 올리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큰 며느리, 오늘도 뼈냄새로 시장 사람들 다 잡네잉. 사람들은 깔깔 웃었고 저는 부끄럽지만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그는 제 쪽으로 고개를 돌려 말했습니다. 근데 이 집 국물 없으면 시장 반은 굶어 죽는다. 내가 10번은 증언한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말은 어머니의 비난보다 제 마음을 더 뜨겁게 채워주었습니다. 갑돌 씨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농담으로 시작해서 진심으로 끝냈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사장 명함 하나 없어도 저 손맛은 명함이제. 저는 그때 눈시울이 뜨거워져서 고개를 돌렸습니다. 갑돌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느린 손이 문제 아니제. 얕은 사람이 문제여. 그 말이 제 등 뒤에 힘을 실어주는 버팀목 같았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 진짜 이 집을 지키는지. 며칠 전부터 손목이 유난히 저리고 젓가락을 잡을 때마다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국물 냄비를 들다가 손이 덜컥 미끄러지는 순간 겁이 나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엑스레이를 보시더니 한참 말이 없으셨습니다. 저는 불안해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많이 나쁜 겁니까? 의사 선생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 계속 무거운 걸 들고 젓고 삶고 반복하시면 몇 년 뒤엔 젓가락 잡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저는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뭘로 살아갑니까? 제 목소리가 제 귀에도 너무 작게 들렸습니다. 선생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일을 줄이시거나 다른 방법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병원을 나서는 동안 찬바람이 손목을 스칠 때마다 마음까지 저려왔습니다. 30해 동안 제 몸을 지탱해준 두 손이 이제는 저를 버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가게로 돌아가는 길이 그 어느 때보다 멀게 느껴졌습니다. 내일도 새벽 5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저는 손목을 쓰다듬으며 걸었습니다. 아프다는 말조차 할 곳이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식탁 위에 아직 따뜻한 국솥이 있었고 저는 평소처럼 앞치마부터 매려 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에서 삑 하고 알림 소리가 울렸습니다. 화면엔 거래통장 300만원 출금이라는 문자가 떠 있었습니다. 저는 손에 식은땀이 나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통장 비밀번호를 모릅니다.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어머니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혹시 오늘 통장에서 돈 빼셨어요? 어머니는 제 눈을 똑바로 보지도 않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왜 그러겠노? 니 아니면 누가 했겠노? 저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저 정말 몰라요. 손도 못 대봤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날카롭게 쏘아붙이셨습니다. 요즘 폰 잡고 뭐 하는지 내가 다 봤다. 그 말은 의심이 아니라 확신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아, 이 상황을 설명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증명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서른해 동안 이 집에 있었지만 저는 통장 한 번 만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도둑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다음 날 시장에 나갔을 때 모든 시선이 저를 향하고 있다는 걸 바로 느꼈습니다. 누군가 귓속말로 말했습니다. 느린 줄만 알았더니 손은 또 빠르네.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통장에서 순식간에 돈 빼갔다 카더라. 저는 그 말을 못 들은 척하며 고개만 숙이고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귀 옆에서 큰 북처럼 울리고 있었습니다. 평생 이 시장에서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도둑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진갑돌 씨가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선영 씨, 사람 말이라는 게 참 무섭다. 확인도 안 하고 입부터 열거든. 저는 힘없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저는 그냥 숨고 싶어요. 갑돌 씨는 제 어깨를 톡 치며 말했습니다. 내가 늘 말하잖소. 느린 사람은 있어도 얕은 사람은 오래 못 간다고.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선영 씨는 국물처럼 깊은 양반이요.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난다. 저는 그 말이 눈물보다 먼저 가슴에 스며들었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좁았고 말은 빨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도망치듯 잠이 들었다가 새벽같이 눈을 떴습니다. 확인을 해야겠다. 숨지 말자. 마음을 붙잡고 가게 문을 열기 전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은행 문이 열리자마자 제 순서를 기다릴 틈도 없이 말했습니다. 이 통장 거래 내역 출력 부탁드립니다. 직원분이 서류를 출력해 주셨지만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명의자만 확인 가능합니다. 저는 종이를 두 손으로 꼭 쥔 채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두 아주머니가 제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은행부터 간 거 보니 맞네. 티가 나는 기집애라니까. 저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멈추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는 도망가는 게 아니라 찾으러 왔어요. 바람이 세게 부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심장이 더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손에 쥔 종이는 차가웠지만 이것이 제가 가진 유일한 실마리였습니다. 정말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저는 손목이 저리는 것도 잊은 채 그 종이를 가방 깊숙이 넣고 가게로 향했습니다. 은행에서 나오고 나니 제 몸보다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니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길로 저는 오래 마음속에만 넣어두었던 조리학원으로 향했습니다. 이 나이에 시작해도 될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원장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늦게 시작하는 사람이 더 깊어요. 요리도 인생도. 그 말에 저는 눈물이 차올랐지만 고개를 숙여 교재를 받았습니다. 제 이름으로 찍힌 영수증을 손에 쥐는 순간 너무 오래 잊고 지냈던 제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었습니다. 김선영. 그 이름이 낯설지 않게 느껴진 건 처음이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창밖 시장 간판이 흐릿하게 지나갔습니다. 제 귓속엔 시장 사람들의 말이 겹쳐 들렸습니다. 학원비 어디서 났겠노? 돈 빼간 거로 등록했겠지. 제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 이름으로 배우고 싶어요. 서른해 만에 처음으로 제 이름을 내세운 날이었습니다. 두렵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조리학원 첫날 수업이 끝나갈 무렵 낯선 번호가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시운파출소입니다. 통장 건으로 사실 확인이 필요한데요. 내일 방문 가능하십니까? 다리에 힘이 풀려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겨우 대답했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어머니가 물으셨습니다. 누구 전화였노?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파출소에서 오래요. 그러자 어머니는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이 맞다 했잖아. 사람이 달라지면 티가 난다. 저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함이 목구멍 위에서 울고 있었지만 울음을 삼키는 게 제 인생에 더 익숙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새벽 3시, 4시가 지나도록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조용히 창문을 열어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신 뒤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도둑이 아니에요. 하지만 내 목소리를 누가 들어줄까요? 그 말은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내일이면 경찰서에 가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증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손목은 여전히 저렸고 마음은 더 아팠습니다. 다음 날 약속된 시간에 파출소로 들어가자 차가운 공기와 철제 의자의 느낌이 바로 전해졌습니다. 담당 경찰분이 서류를 펼쳐 제 앞에 놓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최근 사기 계좌와 유사한 형태의 이체 시점이 겹치는데요. 혹시 본인이 사용했거나 타인에게 맡긴 적 있으십니까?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비밀번호도 몰라요. 통장에 손 뗀 적 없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어머니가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그렇지 요즘 폰 들고 뭐 하는지 내가 다 봤다. 밤마다 뭐 적던데 그게 뭐였노? 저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학원 준비하려고 레시피 정리한 거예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돌린 채 말씀하셨습니다. 확신이 없다. 내 며느리지만 요즘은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 그 말은 칼보다 깊이 들어왔습니다. 30해를 함께 살았는데 저는 결국 타인이었습니다. 경찰분은 말했습니다. 추가 확인 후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사회적 유죄 판결을 받은 듯 했습니다. 파출소 밖으로 나왔을 때 햇빛이 눈부셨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어느 때보다 어두웠습니다. 어머니는 한마디도 없이 앞서 걸어가셨고 저는 그 뒷모습을 보며 멈춰 섰습니다.
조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어머니는 제 방으로 향하셨고 서랍을 거칠게 열어 무언가 찾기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분명히 뭔가 있을 거라고. 저는 가만히 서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어머니가 학원 영수증을 꺼내들며 소리치셨습니다. 이거 뭐고? 이 돈 대체 어디서 났노? 저는 답답한 마음에 울컥하며 말했습니다. 마트 시식 알바했어요. 국밥집 일 끝나고 새벽 장사 들어가기 전에 나갔습니다. 어머니는 비웃듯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이에 알바라 참 답답하다. 저는 참다 못해 입술을 깨물며 말했습니다. 저도 제 인생이 하나쯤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인생? 그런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제. 그 말은 벽에 부딪힌 공처럼 제자리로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불을 끈 채 이불 속에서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정말 내 인생을 훔치려는 사람이 아니라 되찾으려는 사람인데 왜 아무도 몰라줄까요? 눈물은 베개를 적셨지만 소리는 끝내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았습니다. 서른해 동안 참아온 것처럼 이번에도 조용히 삼켰습니다. 밤은 길었고 마음은 더 어두웠습니다. 며칠 뒤 다시 파출소로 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미 마음을 포기한 채 앉아 있었는데 경찰분이 두꺼운 서류 봉투를 제 쪽으로 밀며 말했습니다. 추가 확인 결과 말씀드립니다. 지난 몇 년간 통장 일부 금액이 김선영님 명의 계좌로 정기 이체되었습니다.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경찰분은 서류를 보여주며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자동이체 서류에 시어머니 서명이 함께 있습니다. 그 순간 제 눈이 흔들린 것보다 어머니의 눈빛이 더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어머니는 말없이 떨리는 손으로 입술을 가리셨고 눈가에는 물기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경찰분이 다시 설명했습니다. 통장은 사업자 명의로 되어 있었지만 실제 사장님은 며느리분이셨던 거죠. 이번 사건은 제3자의 범행으로 결론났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의심의 중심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 진실의 열쇠가 제 이름 위에 놓여 있었다는 사실을요. 어머니는 고개를 떨구신 채 한마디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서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사장이었습니까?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것조차 낯설었습니다. 서른해 동안 몰랐던 진실이 한 장의 서류로 드러났습니다. 서류를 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어머니를 앞세워 걸었지만 마음은 뒤엉킨 실타래 같았습니다. 집에 들어오자 어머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셨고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꺼내 제 손에 건네셨습니다. 봉투 안에는 오래된 통장과 메모 한 장이 들어있었는데 떨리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제 인생이 끝나면 이 집과 가게를 맡길 사람 선영. 저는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입을 여셨습니다. 내가 며느리한테 잡혀 살았다. 욕먹기 싫어서 티 못 냈다. 어머니는 잠시 말을 멈추셨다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나는 내가 제일 성실했고 제일 오래 버텼다는 거 알았어. 어머니는 주름진 손으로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말 빠른 사람보다 오래 버티는 사람한테 집을 맡기는 거다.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 제가 평생 기다려온 인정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숙여 말했습니다. 어머니, 왜 말 한마디만 안 해주셨습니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단 한 번만이라도 믿는다는 말을 듣고 싶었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미안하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말한다. 고맙다, 선영아. 그 순간 서른해의 무게가 조금씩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는 먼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가자. 마무리를 해야 한다. 저는 떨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경로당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니는 마이크를 잡으시며 동네 어르신들과 시장 상인들을 천천히 둘러보셨습니다. 저 며느리 느리다 하고 답답하다 하고 심지어 도둑년이라 욕했던 사람 바로 나요. 사람들은 웅성거렸지만 어머니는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도둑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내 인생 준비해준 사람이고 내가 못다한 삶을 대신 완성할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 손을 잡아 앞으로 세우시며 큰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이 국밥집의 진짜 사장님은 김선영입니다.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시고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천히 가도 됩니다. 대신 정직하게 오래 버티는 사람이 되십시오. 순간 박수 소리가 우르르 터졌고 저는 그 박수가 제 이름을 두드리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진갑돌 씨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래, 진작 그랬어야지. 선영 사장님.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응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서른해 만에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불린 날이었습니다. 며칠 뒤 간판에는 새 이름이 걸렸습니다. 선영국밥 and 시니어 도시락. 저는 새 조리복을 입고 가슴에 달린 이름표를 손끝으로 천천히 쓸어보았습니다. 김선영. 이 이름이 이렇게 따뜻한 줄 몰랐습니다. 첫 배달을 나가면서 진갑돌 씨가 말했습니다. 사장님, 천천히 가도 괜찮소. 뭐든 오래 가면 그게 진짜 장수식당이고 장수 인생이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 오늘도 제 속도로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에 도시락을 싣고 골목을 지나는데 바람이 천천히 불어왔고 그 속도가 제 호흡과 꼭 같았습니다. 손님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선영 사장님, 오늘도 국물 맛 좋네요. 역시 이 집은 믿고 먹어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이름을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느린 사람이 아니라 제 속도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가게에 나오셔서 저를 지켜보셨고 그 눈빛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누구의 며느리가 아니라 김선영으로 살아갑니다. 그 말과 함께 제 마음속에도 새 간판이 걸렸습니다. 서른해 만에 찾은 제 이름, 그 이름으로 오늘도 새벽을 맞이합니다. 사람마다 삶의 속도가 다르다고들 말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속도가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저는 더 이상 미안한 마음으로 숨는 사람이 아닙니다. 증명하려 애쓰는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이제 제 이름 김선영으로 살아갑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면 오늘부터 당신의 이름도 조용히 다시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속도로, 당신의 이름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